이번 산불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시작됐나, 이제 원인을 규명하는 일이 남았는데요. 최초 불이 난 곳을 지나간 차량들을 상대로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하긴 했는데 이게 직접적인 증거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산불 원인 규명의 열쇠는 지난 사일 최초 발화 지점을 지나갔던 차량 넉 대입니다. 경찰로부터 차량 정보를 넘겨받은 울진군은 운전자와 동승자 신원을 모두 파악했습니다. 울진군 수사 관계자는 당시 차량 넉 대의 탑승자는 모두 예닐곱 명으로 흡연 여부 등 사건 관련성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 차량 넉 대 모두 블랙박스가 설치돼 있고 영상 자료도 모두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분석 장비나 이런 뭐 것들은 저희들 국립산림과학원이라든지 과학수사연구소라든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수사에 일부 성과를 보이고 있지만 직접적인 증거 확보는 쉽지 않습니다. 앞서 두 차례 현장 감식에서 담배꽁초 등 의미 있는 단서는 찾지 못했습니다. 진화 작업에 역량을 집중하면서 초동 수사나 초기 현장 조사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. 발화 지점 현장 여건과 산불이 발생한 지난 사일 기상 상황을 고려하면 낙뢰 등 자연 발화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게 산림당국 판단입니다. 울진군은 담뱃불뿐만 아니라 제삼의 요인으로 인한 실화나 방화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수사하고 있습니다. TBC 박영훈입니다.